우리 대한민국은 정말 국민들을 진정하게 위하는 국가입니다. 국가에 감사함의 인사를 드립니다. 해외에 나가서 국내에 있는 정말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피땀 흘려서 손발이 칼키가 되도록 굳은 살이 배기고 뼈만 앙상하게 남을 때까지 그 자식들 키우고 먹이고 시집장가 보내려고 그 고생하면서 번 돈을 전화 몇 통으로 위조된 서류로 속여서 몇 천만 원씩 가로채는 일을 한 그런 한국인 범죄자들을 전 세계를 띄워서 모셔오는 정말 진정한 국민을 위한 나라인 것은 틀림없습니다. 제가 어저께 시엠립과 프놈펜에 있는 후배들 동생하고 통화를 해봤습니다. 정말 사실을 파악하고 싶어서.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 시엠립 한인회장님이나 프놈펜 한인회장님 뉴스에 인터뷰가 나오는데 그분들은 어떤 사람이야? 그랬더니 어 정말 투명하고 봉사하는 저 태국 북부에 있는 한인회하고는 차원이 틀린 정말 양심적인 분들입니다. 아, 그렇구나. 좋은 훌륭하신 한인회장님들이네. 라오스의 전 한인회장처럼 아주 좋은 일을 많이 하시는구나. 그리고 이야기를 물어봤어요. 도대체 얼마 정도 있는 거야, 한국인이? 한 이천 명 정도로 추정이 되는데, 그럼 그 사람들이 다 속아서 온 거잖아. 그랬더니 형님 무슨 얘기 하시는 거예요? 여기 지금 프놈펜이나 시엠립에 우리 한국 교민들은 아무 지장 없고 나쁜 사람 없고 그저 한국에서 오시는 관광객들 상대로 성실하게 먹고 있는 사람들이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한국에서 젊은 아이들이 무진장 들어오면서 그런 친구들은 뭐 한국인 안마장에 오는 일도 없고 한국인 식당에 오지도 않아요. 다 배달시켜 먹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 그 다 속아서 간 거 아니야. 좋은 일하고 높은 보수 준다더니 준다니까 간 거 아니야. 그랬더니 제 후배 하는 얘기가 시엠립에 있는 후배, 후배입니다. 무슨 얘기 하시는 거예요, 형님? 정말 속아서, 속아서 온 애들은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가 안 돼요. 나머지는요, 다 알고 온 놈들이에요. 한국에서 범죄자 같은 놈들입니다. 그래서 내가 프놈펜에 있는 후배한테도 물어봤어요.
시엠립에 있는 동생이 이렇게 얘기한다. 너도 시엠립 동생 알잖아. 알죠. 저한테 형님 되죠. 근데 그 친구 얘기가 사실이야? 예, 맞아요. 여기 한국인들이 뭐 모르고 납치돼서 와서 어, 여권 뺏기고 뭐 감금당하고 얻어 터지고 속아서 왔다는 거 아니에요. 다 알고 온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들 한국 송환되면 다 감옥소 가야 됩니다. 근데 뉴스엔 그렇게 보도 안 되잖아. 뉴스에는 어? 정말 한국에서 취업자리 없고 일하기 힘드니까 그냥 주변 지인이나 선배들한테 속아가지고 한 달에 뭐 적게는 칠백만 원, 일 잘하면은 뭐 한 달에 오천 달러, 팔백만 원, 그리고 좀 스탠다드하게 능력 있는 사람은 기본 한 달에 만 불씩 가져간다고 해서 속아서 간 거 아니야. 프놈펜 후배 얘기가, 형님 그럼 속아서 온 애들이 인천공항에서 캄보디아로 직항 타고 오지 않고 전부 베트남이나 태국 경유하고 태국에 와서 육로로 들어오고 그렇게 들어왔겠어요? 아니 걔네들이 왜 경유를 해서 가? 형님 걔네들 통화 내용이 지금 영상에 많이 떠 있어요. 어디 법무법인에서 올려놓은 영상이라든지 변호사님들이 올려놓은 영상에 보시면 형님이 잘 만드는 쇼츠 영상 검색해 보세요. 그러면 처음에 한국에서 젊은이들이 그 보이스피싱 유인책 취업 담당자하고 통화하는 게 리얼리티하게 나옵니다. 예, 저기 여기 오시면 경찰 행세를 하시는 거고요. 어, 저희가 다 만들어주고 서류 폼이니 원고 다 짜주면 그 연습하셔서 한국에 전화하셔갖고 나이 드신 분들한테 이렇게 얘기해서 이제 계좌이체 받는 겁니다. 보이스피싱인가요? 일종의 그렇게 볼 수 있죠. 대신에 수익이 보장이 확실히 되고 뭐 한 달에 만 불, 이만 불씩 벌어가지고 이거 뭐 일 년 이상 하면 한국에 가서 수사받을 수 있으니까 일 년 안에 간단하게 그냥 짧은 기간 일해서 목돈 콱 만지고 한국 가서 벤츠 타고 다니시면 되는 거죠. 인생 뭐 있겠습니까? 아, 그래요? 그럼 어떻게 들어가면 되죠? 어, 여기서 들어올 때 직항 비행기 타고 오시지 말고요. 태국을 경유하시거나 제일 좋은 루트는 베트남을 경유해서 캄보디아로 들어오시거나 육로로 들어오시면 한국 경찰의 추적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와서도 뭐 한국 사람 만날 일도 없고 저희가 그냥 딱 픽업 가면 저희한테 들어오면 됩니다. 그래서 일을 시작하게 됐다는 거예요. 근데 왜 맞아? 왜 두들겨 맞고 왜 철장에 갇히고 왜 죽여? 그렇게 해서 걔 데리고 오느냐고 비행기표 끊어주고 처음에 와서 체재비도 물어주고 또 소개한 놈 있으면 소개한 놈 수수료도 줬는데 얘가 와서 실적을 못 내면 그때 두들겨 맞는 거죠. 근데 그때 와서 아차 싶어서 탈출하고 싶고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은데 본인이 선택해서 악의 구렁텅이에 빠졌는데 그걸 누가 건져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형님, 뉴스만 그대로 믿지 마시고, 그러나 개중에 먼저 자발적으로 온 애들이 이제 실적이 안 나오고 중국 애들한테 폭행을 당하니까 그 해결책으로 출구를 줍니다. 너 한국에 가족한테 전화해가지고 돈 보내라고 그래. 오천만 원. 돈 없어? 그러면 네 친구나 후배나 뭐 아는 지인들 두 명만 유인해, 이리로. 그럼 얘가 전화를 한 거예요. 야, 영철아, 요즘 뭐하냐? 아직도 그냥 동네에서 그러고 놀고 있냐? 야, 인마 왜 그러고 사냐? 나 지금 캄보디아잖아. 나 여기서 잘 나가. 그리고 막 시아누크빌 막 이렇게 합성한 영상에 막 아가씨들하고 노는 거 이런 거 막 보내면서, 야, 너도 여기 와서 임마 이렇게 살아. 여기서 그냥 하루에 전화 상담 그냥 코인 상담 한 두 시간만 하고 스물두 시간 휴무야. 어, 왜 그러고 사? 그렇게 해서, 야, 그래? 그렇게 좋은 직업이 있어? 그래, 임마 한국에서는 이게 소문나기 전에 빨리빨리 보따리 싸서 와. 그래서 모르고 온 사람들이 한 오 퍼센트, 칠 퍼센트 된대요. 그 사람들은 정말 억울한 거죠. 그런데 요번에 전세기가 이제 뭐 육십 몇 명을 태우고 인천공항에 도착하면 이제 다 자기 관할 경찰서로 가서 검찰 조사받고 정말로 몰라서 유인돼서 간 사람들은 석방되겠지요. 피해자니까. 근데 알고 간 것. 자, 알고 간 사람들은 일단은 직항으로 들어가질 않았다는 거거든요. 캄보디아 들어갈 때. 그러면 한국 수사당국이 아무리 지금 뭐 검찰청이 쪼개지고 공소와 수사가 분리되는 뭐 시점 앞에 두고 있다지만 얼마나 우수한 수사 인력이 시퍼렇게 살아있는 대한민국이잖아요. 다 밝혀집니다. 그래서 죄 받을 사람들은 죄 받고 선처해서 석방될 사람들은 이제 다시 그런 실수 안 하고 살면 되는데, 이런 사람들 때문에 그 불통이 캄보디아 교민, 베트남 교민, 라오스 교민한테 튀게 된 거죠. 전 라오스 교민, 베트남, 캄보디아 교민이 그 사람들을 유인하는데 뭐 협조를 한 게 있나요? 중국 범죄 조직과 결탁을 한 게 있나요? 이게 굉장히 억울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뉴스를 보면 객관성 없이 막 보도가 그 특종이다 하면 경쟁 보도잖아요. 막 어, 저쪽에서 채널 A에서 보도 안 한 거 우리 티비조선이 해야지. 엠비엔 담당자가 야, 채널 A도 티비조선도 다 안 했네. 와이티엔도 이거 우리가 이렇게 보도하자. 팩트체크 안 하고 나가는 게 일파만파로 대한민국의 전파를 타면서 중국 범죄 조직이나 그 일에 가담한 한국인보다는 현지에 있는 교민들이 잘못한 것처럼 그래서 바가지들을 많이 씌우고, 아우, 바가지 많이 못 씌워요 요즘은. 왜냐하면 한국에서 오시는 분들이 나이 드신 분들도 이제 폰에 네이버에 들어가서 다 알아봐요. 어, 저 가이드 데리고 간 샵에서 멘트 물건 소개하는 사람이 저걸 지금 백만 원이라고 그러네. 어, 한국에 똑같은 거 찍어보면 한국 가격이 딱 나온다니까요. 더 비싸게는 못 팔아요. 그런데 이제 막 그런 과거에 잘못됐던 것들이 지금도 현실화돼서 일어나는 것처럼 그 소나기를 교민들이 다 만든 거죠. 교민들이 무슨 죄가 있나요? 그저 여기서 개미처럼 열심히 일해서 한국 분들이 쓰고 가시는 달러 모아서 한국으로 가족들한테 생활비 보내고 아이들 학비 보내고 기러기 아빠로 사는 그런 사람들이 무슨 잘못을 한 거예요? 제가 오늘 뉴스를 보면서 뉴스가 조금씩 베일을 이제 벗어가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뭐 한국 순진무구한 국민들이 모두 속아서 와서 사망하고 부상당하고 탈출하고 뭐 이빨이 빠지고 손톱 발톱이 다 들리는 진짜 일제시대 때 일본 놈들이 독립투사 고문한 고문을 그들이 받아서 그들이 마치 의국지사처럼 그 아픔을 견디면서 한국인의 정신으로 버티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제 오늘 뉴스 보니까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제가 프놈펜과 시엠립에 그 후배들과 통화한 음성 파일이 있어요. 아주 리얼리티합니다. 근데 그걸 올리지 못하는 이유는 그 동생들도 개인정보 유출에 대해서 싫은 거죠. 그래서 형님, 우리 통화한 거 이런 내용은 누구라고 밝히지 말아주세요. 해서 그래 알았다. 당연히 그렇게 해야지. 그래서 제가 제가 기억나는 대로 지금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그 중국 조직 그 천구백팔십칠 년생 그 친구가 전부 다 그 보스 역할을 했다고 그래요. 캄보디아 정재계에 아주 영향력 있는 인사로 떠오른 그 친구도 이제 쫓겨다니겠죠. 뭐 또 두바이로 도망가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 뭐 큰 죄 지은 사람들은 다 아랍에미레이트 두바이 가더라고요. 여기서도 한국인이 큰 사기 치면 뭐 코인 사기 치거나 뭐 농장한다고 해서 뭐 삼십 몇 억씩 땡기면 전부 두바이 가 있대요.
그리고 그 중국 범죄 조직들이 캄보디아 경찰들한테 이제 뇌물을 주고 길을 열어주고 이제 막 관광버스에 막 트럭에 싣고 이사 갔잖아요. 근데 이제 이사 간 곳을 라오스로 꼽는 거예요. 라오스에 그 올만한 데는 제가 어제 영상에 얘기 드린 그 복개호주 그쪽으로 올 수가 있는데, 거기는 솔직히 얘기하면은 돈사오, 복개호주의 돈사오라는 라오스 땅에 그 킹스로만 카지노는 조위라는 대단한 영향력 가진 중국 인물이 장악을 하고 있는데, 그 사람은 카지노 영업을 하는 사람이지 보이스피싱이나 성매매, 성매수 이런 거로 돈 번 사람이 아니거든요. 아마 그쪽 지역으로 들어가기는 좀 힘들 거예요. 근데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공안이 상당히 철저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라오스로 올 거야. 이제 라오스는 어쩌면 한국인들이 길거리에서 납치될 수도 있어. 뭐 제일 위험한 것이 라오스야. 왜 라오스가 이제 치안이라든지 뭐 이런 게 범죄가 많지는 않지만 허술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라오스의 비장의 비카드가 있습니다. 라이반. 라이반이 오 호 담당제 다섯 집씩 이렇게 감시를 하는데, 그런 조직이 들어오면 일단 라이반이 신고를 하죠. 근데 라오스 경찰한테 캄보디아 경찰 뇌물 주듯이 그렇게 했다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쪽에 뭐 복개호주 위쪽으로 이제 루앙남타에 예를 들어서 경찰청장이 돈을 먹고 그 사람들의 범죄 단지를 만들어준 거를 중앙정부, 라오인민혁명당 여기서 알게 되면 그 사람은 한 방에 가버리는 거예요. 그 사령관이나 그 경찰청장은. 라오스는 그렇게 뇌물로 만연하고 중국의 삼합회라든지 뭐 마피아들이 들어와가지고 범죄 단지 구성할 수 있는 그것을 라오스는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중국에서도 쫓겨다니는 사람이잖아요. 중국 정부에서도 이번에 이게 이슈가 됐기 때문에 중국인들이 상당한 세계적으로 상당히 이미지 Chinese에 대해서 아주 나쁜 것으로 비춰지기 때문에 검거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중국 당국이, 우리가 뭐 중국을 많이 욕하지만 중국도 공안이 철저하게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그런 놈들 라오스 국경에 들어왔는데 보고만 있겠습니까? 라오스가 막 들여놔주면 어 잘했어 잘했어 어, 우리 범죄자들 좀 계속 꼬붙여줘, 아주 좋아, 정말 좋아, 그렇게 하겠냐고요.
라오스는 캄보디아하고는 비교하지 마세요. 캄보디아는 한 사람 훈센하고 훈센 아들 훈 마네트가 지금 사십 년 이상을 독재로 장기 집권하는 나라고요. 라오스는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나름 견제가 잘 돼요, 권력 간에. 그래서 대통령이 가진 권한, 총리가 가진 권한, 각부 장관들이 가진 힘, 권력이 분산돼 있고요. 그래서 쿠데타가 일어나지 않아요. 그리고 라오스 대통령은 처음부터 촌말리 사야손, 그 이전에 수파누봉, 오 년에 한 번씩 정확히 임기 교체가 되는 나라입니다. 그렇게 많이 위험하지 않아요. 라오스의 억울한 오해나 이런 거는 좀 삼가해 주시고, 베트남도 숨어들기 나쁘고요. 그러면 미얀마예요, 미얀마. 미얀마까지는 제가 뭐라고 얘기를 못 하겠어요. 미얀마는 제가 태국이나 라오스, 베트남만큼 제가 들여다보질 못해요. 솔직히 모르는 건 모른다고 해야죠. 미얀마에 대해서 제가 잘 모르는데 함부로 이야기할 수는 없잖아요. 최근에 지금 이 라오스가 범죄 도시로 어, 자리 잡을 수 있다 하니까 그 베트남에 앉은 사람이, 베트남에 있는 사람이 라오스도 잘 모르면서 자기 마음대로 막 결론을 짓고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뭐 조회수도 사실 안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왜냐하면 시청자 구독자님들이 요새 얼마나 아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이거는 얘기 들어보니까 개뻥치고 있네. 그럼 안 보죠. 그럼 안 보는 영상은 구글에서 에이아이가 노출을 많이 안 시키니까 조회수가 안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도 미얀마 짐작은 가지만 함부로 이야기를 못하는 거예요. 그건 미얀마에 사시는 어느 유능한 유튜버가 다룰 수 있는 문제죠. 그러니까 베트남에 있는 유튜버는 베트남 이야기만 하고, 저처럼 라오스에 있는 유튜버는 라오스 얘기만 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건 뭐 올코트 프레싱으로 광역, 동남아시아 광역 유튜버들이 나와가지고 이 뜨거운 이슈, 얼마 전에는 성매수 그걸로 그냥 또 막 영상을 깔아대더니 이제는 뭐 자기 앉은 자리에서 보이지도 않는 땅에 대해서 지도를 그려가면서 이야기하는 게, 그런 것도 사실은 오해와 편견을 낳아서 교민들에게, 현지에 사는 재외국민들에게 큰 피해를 주는 거고요. 한 가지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드릴 말씀이 있다면, 한국에 있는 우리 젊은 시청자 구독자님들, 아니, 세상에 외국에 나와서 한국에서 버는 것만큼 더 주는 데가 어디 있어요? 아니면 뭐 하버드대 나오고 예일대학 나오고 컴, 저, 저 캠브리지 나와가지고 명문대 나와가지고 정말 박사학위 받고 그런 사람이 외국의 큰 기업, 뭐 유명한 기업들 많잖아요. 뭐 구글에 간다든지 마이크로소프트사에 간다든지 애플사에 간다든지 뭐 삼성의 미국 지사에 근무하면 한국에서 근무하는 연봉보다 훨씬 더 받을 수 있죠. 그런 거 외에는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것을 꼭 구분해 주시는 능력을 가져주시면 국내에 있는 사람도 욕먹을 게 없고 정말 개미처럼 땀 흘리고 열심히 일하는 우리 재외국민들도 피해볼 거 없고, 또 그런 범죄 도시가 만들어지거나 그 성장하는 원동력을 제공하지 않으면 그거 손짜이, 이 나라 말로 관심을 갖고 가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런 게 다 만들어지고 일어선 거잖아요. 그것을 가려내는 능력을 갖춰 주시옵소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